안녕하세요, 나린맘입니다. 이번에는 스물아홉 번째 모티브를 진행을 할 건데요. 어, 스물아홉 번째 모티브도 크게 어려움 없이 진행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컬러는 제가 네 가지 컬러를 선택을 했고요. 첫 번째 단을 진행을 할 건데요. 첫 번째, 두 번째 단은 같은 색 실을 진행을 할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 단은 고리를 만들고 사슬코 하나를 올리고 짧은뜨기가 여덟 코가 갑니다. 그래서 시작을 고리를 만들고 사슬코 하나를 세운 다음에 짧은뜨기 여덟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한 다음에 끝에 꼬리 부분을 당기시면 얘가 이렇게 살짝 가운데로 모아지거든요. 모아진 상태에서 우리가 처음에 사슬코와 짧은뜨기를 시작했던 처음 코에다 넣고 빼뜨기, 이렇게 동그란 고리가 만들어져요. 그리고 바로 두 번째 단을 진행을 할 건데요. 두 번째 단 같은 경우에는 같은 자, 그러니까 빼뜨기 했던 부분에다가 넣고 그 거기서부터 시작을 하는데 사슬코 하나, 둘, 셋, 네 개가 올라가고 두 개 긴뜨기, 그리고 사슬코 네 개, 그리고 빼뜨기, 짧은뜨기, 빼뜨기, 그 다음에 사슬코 네 개, 그리고 두 개 긴뜨기 이렇게 진행을 하는데요. 사슬코를 하나, 둘, 셋, 넷, 그리고 두 개 긴뜨기를 같은 자리에다 넣고 하나, 둘, 세 번을 빼주시고 사슬코 하나, 둘, 셋, 넷, 그 다음에 같은 자리에다 넣고 빼뜨기 한 다음에 옆으로 이동을 해서 짧은뜨기, 그 다음에 옆으로 이동을 해서 옆으로 이동을 해서 옆코로 이동을 하는 거예요. 이동을 해서 빼뜨기 한 다음에 사슬코 하나, 둘, 셋, 넷, 그리고 두 개 긴뜨기 같은 자리에 넣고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사슬코 하나, 둘, 셋, 넷 같은 자리에다 넣고 빼뜨기, 그 다음에 옆으로 이동해서 짧은뜨기, 그리고 옆으로 이동을 해서 빼뜨기, 사스코 하나, 둘, 셋, 넷. 두 개 긴뜨기 같은 자리에 넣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그 다음에 같은 자리에 넣고 빼뜨기. 그 다음에 옆으로 이동을 해서 짧은뜨기. 그래서 이렇게 무늬가 만들어져. 다시 옆으로 이동을 해서 빼뜨기. 그 다음에 사스코 하나, 둘, 셋, 넷. 두 개 긴뜨기 제자리에 넣고 하나, 둘, 셋. 그리고 사슬뜨기 하나, 둘, 셋, 넷. 그리고 같은 자리에 넣고 빼뜨기 한 다음에 옆으로 이동해서 짧은뜨기 하고 마무리는 우리가 처음 했던 자리에다 넣고 처음에 했던 사스코 있는 데다 넣고 빼뜨기. 그리고 실을 잘라주시면 돼요. 그리고 꼬리 부분을 살짝 당겨서 가운데를 살짝 모아주시고요. 이렇게 만드시면 돼요. 세 번째 단을 진행을 할 건데요. 세 번째 단에서 좀 헷갈릴 수 있어요. 여기서 주의할 거는 어, 사스코 우리가 빼뜨기 마지막으로 했던 자리에서 오른쪽에 짧은뜨기부터 진행을 하는데요. 사스코 네 개가 올라가요. 이 네 개가 이제 두 개 긴뜨기를 그 표현한 거거든요. 그 상태에서 두 개 긴뜨기를 하고 두 개 긴뜨기를 한 다음에 다시 사스코 네 개를 올리고 두 개 긴뜨기를 한 다음에 사스코 네 개 그리고 빼뜨기를 진행을 하시면 돼요. 좀 헷갈릴 수 있을 텐데 이 부분을 다시 보면 우리가 빼뜨기 했던 자리는 이 자리예요. 이 자리에서 옆에 짧은뜨기 했던 자리에서 진행을 할 거고요. 바늘을 넣고 실을 바꿔서 연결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사슬뜨기 하나, 둘, 셋, 넷. 그리고 두 개의 긴뜨기가 두 번 감아서 같은 자리에다 넣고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다시 사슬뜨기 하나, 둘, 셋, 넷. 그 다음에 두 개의 긴뜨기를 한 다음에 같은 자리에다가 넣되, 어, 여기 어디다 넣지 할 때, 음, 보면 밑에 보면 우리가 사선으로 살짝 이렇게 두 칸이 두 줄이 가 있는 부분이 있어요. 거기다 넣고 하나, 둘, 세 개를 뺀 다음에 다시 사슬뜨기 하나, 둘, 셋, 넷, 그리고 넣었던 자리에다 제자리에요. 넣고 빼뜨기 해주시면 돼요. 그 무늬가 이렇게 나와요. 이, 이 층 형식으로 나오거든요. 다시 옆으로 세 코를 가요. 그 다음에 짧은뜨기를 할 건데, 짧은뜨기는 우리가 밑에 칸에서 두 개 긴뜨기 했던 부분이 있어요. 거기다 넣고 짧은뜨기, 그리고 옆으로 세 코, 사수코, 세 코, 그 다음에 두 개 긴뜨기를 두 번 갈 거예요. 버블 무늬처럼 밑에 짧은뜨기 했던 부분에다 넣고 하나, 두 번만 빼주시고 다시 두 번 감아서 밑에 넣고 하나, 두 번, 그 다음에 세 코가 걸렸을 때 한꺼번에 빼주시면 돼요. 위로 하나, 둘, 셋, 넷, 그리고 두 개 긴뜨기가 두 번 감아서 우리 밑에 사선 두 개 있는 부분에서 넣고 한 번, 두 번, 세 번, 그리고 사스코 하나, 둘, 셋, 넷, 그 다음에 다시 밑에 같은 자리에다 넣고 빼뜨기, 그 다음에 사스코 하나, 둘, 셋, 옆으로 이동해서 우리 두 개 긴뜨기 했던 부분에다 넣고 짧은뜨기, 다시 하나, 둘, 셋 한 다음에 두 개 긴뜨기 밑에 짧은뜨기 부분에다 넣고 하나, 두 번만 빼주시고 다시 두 번 감아서 같은 자리에 넣고 하나, 둘, 그 다음에 세 코 걸렸을 때 한꺼번에 빼주시고, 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 사스코 하나, 둘, 셋, 넷, 그 다음에 두 개 긴뜨기 해서 밑에 사선으로 두 개 줄이 가 있는 부분이 있어요. 거기다 넣고 넣고 두 개 긴뜨기 하나, 둘, 셋, 그리고 사스코 하나, 둘, 셋, 넷, 그 다음에 같은 자리에다 넣고 빼뜨기.
그래서 무늬가 이렇게 나와요. 그리고 처음에 우리 시작했던 부분에서 위에 무늬 두 번째, 두 번째 무늬에다가 넣고 빼뜨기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실을 잘라주시면 돼요. 그러면 무늬가 이렇게 나와요. 네 번째 단을 진행을 할 건데요. 네 번째 단에서 이게 도안상 헷갈리는 부분이 있을 텐데, 어, 세 코가 올라가고 두 개 긴뜨기가 세 개가 올라가요. 세 개가 들어가고 사수코 하나, 긴뜨기 하나. 여기도 마찬가지로 사수코 하나, 두 개 긴뜨기 세 개, 그리고 사수코 세 개, 그리고 빼뜨기 해서 빼뜨기 한 다음에 사수코 세 개가 있는데 얘가 무늬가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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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 요 무늬 뒤에 초록색 요 그린색 요 무늬 뒤로 가는 거거든요. 사수코가. 그러면 어떻게 진행을 하시냐 하면 시작은 우리가 빼뜨기 했던 부분에서 왼쪽, 왼쪽 여기 사수코 세 코 했던 자리부터 진행을 할 거예요. 실은 바꿔서 진행을 하고요. 그래서 연결을 한 다음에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두 개 긴뜨기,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또 두 개 긴뜨기, 두 개 긴뜨기가 세 번 들어간다고 했어요. 그리고 사수코 하나, 그리고 긴뜨기, 긴뜨기는 밑에 짧은뜨기에다가 넣고 긴뜨기, 그리고 다시 사슬뜨기 하나, 두 개 긴뜨기 옆에 밑에다가 사슬뜨기 세 코 두 번째 사슬뜨기에다가 넣고 두 개 긴뜨기가 세 개, 세 개가 들어가고 사수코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빼뜨기 같은 자리에요. 빼뜨기 넣고 여기서 사수코를 하나, 둘, 세 개 한 다음에 요 무늬 뒤로 가요. 요 무늬 뒤로 얘를 앞으로 이렇게 접어서 뒤로 가는 거예요. 그 상태에서 옆에 사수코에다가 넣, 옮겨서 빼뜨기.
그리고 얘를 이렇게 세워주면 되죠. 사-, 앞으로 살짝 눕혀서 진행을 하시면 좀 편해요. 그리고 다시 사수코 하나, 둘, 셋, 두 개 긴뜨기 세 개가 들어가고요. 둘, 세 개 들어가고 사수코 하나 긴뜨기 밑에 짧은뜨기에다 넣고 사수코 하나, 그 다음에 두 개 긴뜨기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사수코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빼뜨기, 빼뜨기가 들어가고 다시 요 무늬를 살짝 앞으로 접어주세요. 살짝 앞으로 접어주시고 사수코 하나, 둘, 셋 한 다음에 건너서 건너서 짧은뜨기 뒤로, 아, 짧은뜨기 빼뜨기 하시고 얘를 무늬를 펴주시면 돼요. 이렇게 다시 사수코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두 개 긴뜨기, 두 개 긴뜨기 세 개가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사수코 하나 긴뜨기, 사수코 하나, 두 개 긴뜨기, 세 개, 그 다음에 사수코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빼뜨기. 그리고 다시 무늬를 한번 앞으로 접어주신 다음에 사수코 하나, 둘, 셋, 그리고 옆으로 이동해서 옆으로 건너가는 거예요. 옆으로 이동해서 빼뜨기. 그리고 무늬를 다시 올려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렇게, 그리고 뒤에는 이렇게 무늬가 사수코가 이렇게 지나가죠. 무늬 뒤로 이렇게 진행하시면 돼요. 그리고 마지막 무늬를 앞으로 앞으로 접고 이 상태에서 사수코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우리 처음에 했던 곳에다 넣고 빼뜨기.
그다음에 실을 잘라주시면 돼요. 그래서 무늬가 이렇게 만들어졌어요. 그리고 뒤에는 이렇게 지나가는 자리랑 여기가 사스코가 이렇게 세, 세 개가 이렇게 걸쳐지죠. 지나간 자리. 다섯 번째 단을 진행을 할 건데요. 다섯 번째 단은 꽃의 잎사귀를 표현한 부분이에요. 그래서 요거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일곱 번째는 바탕색, 테두리색으로 진행을 할 거고요. 어, 다섯 번째 진행을 할 때, 음, 우리가 빼뜨기 했던 부분이 여기 마지막 빼뜨기가 이쪽 부분이고요. 사스코 세 개 올려서 두 개의 긴뜨기가 세 번을 갔잖아요. 세 번을 간 데서 가운데 부분부터 진행을 할, 거, 할 거고요. 두 개 긴뜨기 가운데 부분에서부터 진행을 할 거고, 사스코 하나를 세우고 짧은뜨기 간 다음에 그리고 사스코 네 개가 가고 짧은뜨기가 역시 두 개 긴뜨기 가운데 부분에서 진행을 하고요. 사스코 세 개 그리고 한 개 긴뜨기 버블무늬 두 개, 두 코 사스코, 그 다음에 두 개 긴뜨기 버블무늬 사스코 두 개, 그리고 한 개 긴뜨기 버블무늬는 우리가 그 그린색 계열로 했던 두 개 긴뜨기 부분에다가 넣고 진행을 할 거예요. 그래서 음, 시작은 우리 빼뜨기 했던 부분에서 왼쪽, 왼쪽에 두 개 긴뜨기 가운데 부분에 넣고 실을 연결하고요. 실을 연결하고 사스코 하나 세운 다음에 짧은뜨기, 그리고 사스코 하나, 둘, 셋, 넷. 그 다음에 옆으로 이동해서 역시 두 개 긴뜨기 가운데 부분에다가 넣고 짧은뜨기, 사스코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한 개의 긴뜨기 버블무늬예요. 요거는 우리 그린 계열의 두 개 긴뜨기 부분에다 넣고 하나, 다시 한 번만 빼주시고 세 코 걸렸을 때 한꺼번에 빼주시고, 그 다음에 사스코 두 개, 그 다음에 두 개 긴뜨기 넣고 하나, 둘, 그 다음에 다시 두 개 긴뜨기 한 번, 두 번 넣고 세 코 걸렸을 때 한꺼번에 빼주시고 사스코 두 개, 그 다음에 한 개 긴뜨기 한 번, 또 한 번 감아서 한 개 긴뜨기 한 번 해서 세 코 걸렸을 때 한꺼번에 사스코 하나, 둘, 세 개 간 다음에 역시 우리 두 개 긴뜨기 했던 부분에서 가운데다 넣고 짧은뜨기, 그리고 사스코 하나, 둘, 셋, 넷 왼쪽에다가 다시 넣고 짧은뜨기. 그러면 이렇게 무늬가 나와요.
그리고 다시 사슬코 하나, 둘, 셋, 그리고 한 개 긴뜨기, 두 개 긴뜨기 부분에다 넣고 한 번만 빼주시고 다시 또 넣어서 한 번만 빼주시고 세 코 걸렸을 때 한꺼번에 빼주시고 사슬코 두 개, 두 개 긴뜨기 같은 자리에요. 한 번, 두 번 빼주시고 또 감아서 같은 자리에 넣고 한 번, 두 번 빼주시고 그 다음에 세 코 걸렸을 때 한꺼번에 빼주시고 사슬코 두 개, 그리고 한 개 긴뜨기 한 번 또 넣고 한 번, 그 다음에 세 코 걸렸을 때 한꺼번에 빼주시고 그리고 사슬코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우리 두 개 긴뜨기 세 코 했던 부분에다가 가운데다 넣고 짧은뜨기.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돼요. 그리고 처음에 했던 자리에다가 넣고 빼뜨기. 그래서 테두리 부분도 같은 색으로 진행을 할 거라 저희가 실을 커팅은 안 할 거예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 이제 음, 코마다 테두리 두 단을 뜰 건데요. 코마다 다 진행을 하시면 되거든요. 코마다 다 짧은뜨기를 진행을 하시되 가장자리 이 우리 두 개, 두 개 긴뜨기 했던 부분에만 코를 두 코를 늘려서 세 코를 진행을 할 거예요. 그래서 사슬코 하나 세워서 짧은뜨기는 하나만 진행할 거고요. 그리고 사슬코 가운데는 네 개가 들어가잖아요. 근데 저는 세 코만 진행을 할게요. 그리고 짧은뜨기 하나, 그리고 여기는 사슬코 세 개. 자, 여기서 우리 다른 모티브 같은 경우에는 사슬뜨기, 아니 짧은뜨기 다이아몬드 방향에 있는, 있는 부분은 저희가 코를 늘렸는데 그거는 짧은뜨기 하나였을 경우고 얘는 받쳐주는 게 두 개인 거예요. 짧은뜨기가. 요 같은 경우에는 그냥 코마다 한 코씩만 진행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긴뜨기 한 개, 긴뜨기 하나, 사슬코 하나, 두 개. 그리고 두 개 긴뜨기 부분이에요. 여기를 세 코로 진행을 한다고 했어요. 코를 늘려서 얘는 모서리 부분이라 꺾임이 있어야 돼서 세 코로 코를 늘리는 거예요. 그리고 사슬뜨기 두 개, 그리고 한 개 긴뜨기 하나, 그리고 사슬코 세 개는 세 개, 그리고 짧은뜨기 하나, 그리고 사슬코 네 개는 저는 세 개만 진행을 할게요.
코마다 진행을 하시다가 모서리 두 개 긴뜨기 부분만 제가 세 코로 늘릴 거고요. 그리고 사수코 두 개는 역시 두 개, 한 개 긴뜨기는 하나, 그리고 사수코 세 개도 세 개, 그리고 짧은뜨기 하나, 사, 사수코 네 개 부분은 저는 세 코만 진행을 해요. 그리고 사수코 짧은뜨기 하나는 하나, 사수코 세 개는 세 개. 그래서 쭉 둘러주시면 돼요. 그래서 모양이 이렇게 첫 단을 떠도 이렇게 모양이 잘 잡히기 시작해요. 그리고 처음에 시작했던 부분에서 놓고 빼뜨기. 그 두 번째 테두리를 진행을 할 건데요. 두 번째 테두리는 처음, 첫 단 처음에 테두리 했던 부분에서 모양을 잡아놨기 때문에 그냥 쭉 코마다 다 진행을 하시면 돼요. 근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모서리 부분 우리 세 코 늘렸잖아요. 세 코 늘린 데에서 가운데 코에다만 또 세 코를 더 늘릴 거예요. 그래서 코마다 다 진행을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모서리 부분 두 번째 세 코 중에 두 번째 코 가운데 코예요. 에다가 세 코를 진행을 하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는 코마다 다 진행을 하시면 돼요. 두 번째 단을 하면 훨씬 더 모양이 잘 잡혀요. 코마다 다 뜨시다가 모서리 부분만 코를 더 늘려서 나머지는 코마다 다 진행하시고요. 그러면 이렇게 모양이 잘 잡혀요. 그리고 마지막은 처음에 시작했던 부분에다가 넣고 빼뜨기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실을 잘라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완성했어요.
실을 정리하고 모양을 잡아서 스팀을 쐬줬어요. 그래서 스물아홉 번째 모티브도 끝났습니다.